지금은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에 보이시는 quality보다 더 좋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더 최근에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우데이타의 이주환입니다. 지난 전체 제품 소개에 이어서 이번 시간부터 리얼루전의 캐릭터 크리에이터와 iClone, 그리고 카툰 애니메이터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캐릭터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리얼루전이냐? 리얼루전에 우리는 이제 지금 캐릭터 크리에이터를 다루고 있는데요. 고퀄리티 캐릭터를 빠르고 쉽게 제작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델링부터 rigging, 애니메이션까지 반자동화된 AAA급 캐릭터 제작을 올인원 workflow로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 수준의 캐릭터 제작 파이프라인을 프로젝트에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캐릭터 모션을 라이브러리화하고 빠르고 자유로운 애니메이션을 지원합니다. 또 한 가지 가장 큰 특징인데요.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굉장히 쉽게 배우고 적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데모를 보시면 이렇게 쉽나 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리얼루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 크게 3D, 2D 그리고 컨텐츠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터 크리에이터, 그리고 다음 주에 소개시켜드릴 iClone, 그리고 2D에는 카툰 애니메이터가 있고, 생각보다 이 컨텐츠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mocap 라이브러리인 액타코어, 그리고 user base, marketpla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리얼루전에서 공식 인증한 컨텐츠인 컨텐츠 스토어를 우리가 정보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컨텐츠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작업의 quality와 속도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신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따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볼게요. 캐릭터 크리에이터는 AAA급 quality 캐릭터를 mocap 및 애니메이션 ready workflow로 제작하는 올인원 character creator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업계 최고의 이런 캐릭터 제작 파이프라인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캐릭터 모델링 및 texturing, shading, LOD까지 포함된 full workflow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3D 캐릭터 제작, 애니메이션 확인, 실시간 렌더링이 연동된 대화형 workflow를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강력한 특징으로 손쉬운 캐릭터 라이브러리를 구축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캐릭터, 해상, 해상이 아니죠. 헤어, 의상, 액세서리, 기타 등등의 asset들을 다른 캐릭터에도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이런 라이브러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iClone 뿐만 아니라 맥스, 마야, 블렌더, 언리얼, 유니티 혹은 지브러쉬, Substance Painter 등등의 기타 프로그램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더 효과적인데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workflow에 자연스럽게 이런 Reallusion이 제공하는 workflow가 녹아들어서 여러분들의 작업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Character Creator의 workflow에 대해서 우리가 영상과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소리를 조절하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Character Creator의 홍보 영상인데요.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의 보이시는 quality보다 더 좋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더 최근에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선탠이 된 어떤 피부 표현, 아까 뭐 리얼한 그 스킨 표현이라든가 이런 그 anatomy 표현들도 우리가 쉽게 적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런 화면들은 뭐 다른 데 가가지고 렌더링 한 게 아니라 Reallusion 자체 프로그램 안에서 작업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CC3 플러스라는 Character Creator에서 제공하는 베이스 캐릭터 모델인데요. 굉장히 완벽한 그 topology를 제공하고, 이게 뭐 사람에 따라서는, 프로젝트에 따라서는 이 topology가 무겁다 혹은 뭐 가볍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양한 단계의 LOD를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젝트에 맞춰서 그 topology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것들은 원래는 이제 애니메이션이 원래 강력한 iClone이랑 친구잖아요, Character Creator가. 그렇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아주 적합한 topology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morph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뭐 해골이 됐다가 할아버지가 됐다가 뭐 아이가 됐다가 여자가 됐다가 뭐 근육질이 됐다가 쉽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캐릭터, 베이스 캐릭터 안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가 만들어지면 기본적으로 full rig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넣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보시면은 뭐 이런 손부터 시작해서 사실 뭐 혓바닥, 뭐 발가락 하나까지 다양한 수백 개의 morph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morph들을 넣을 수 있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처럼 그러면 preset 안에서만 작동하느냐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외부 작업을 해서 여기 또 불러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가지수가 또 수백 개, 수천 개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애기에서 이렇게 점점 성인이 돼가는 과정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다양한 morph들. 심지어 제가 봤을 때는 모델링을 기존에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납득할 만한 캐릭터를 뽑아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트 감각이 더 뛰어나다? 라고 한다면은 또 조금 더 anatomy에 적당한. 근데 항상 중요한 건 뭐냐? 항상 기본 이상의 퀄리티를 제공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SkinGen이란 부분인데 제 생각에는 여태까지 캐릭터의 스킨에 관련된 texturing에 특화된 프로그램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 SkinGen은 캐릭터 크리에이터 안에 들어가 있는 plugin인데 스킨에 관련된 어떤 거의 모든 요소들을 커버하는 그런 세트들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뭐 힘줄 같은 것도 사실상 이 사람 캐릭터가 사람을 만든다고 하면은 어떤 요소들이 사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정해진 요소들이 알맞게, anatomy에 맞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물론 그렇지 않더라도 내가 얼마든지 따로 조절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마스크 같은 게 나오죠. 마스크도 내가 뭐 얼마든지 포토샵으로 갖고 와서 추가 마스크, 이게 이제 문신을 넣는 장면인데, 그렇죠? 내가 원하는 문신, 내가 만들 수도 있고 이미 프리셋으로 근데 또 많이 제공하기 때문에 그냥 집어넣으셔도 되고, 여기서 또 얼마든지 추가 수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가지수의 우리가 커스터마이징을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상처도 마찬가지고 얼만큼 파였는지, 아니면 얼마나 붉을 것인지, 얼마나 클 것인지, 이런 것들을 그냥 이 viewport가 다른 viewport가 아니라 캐릭터 크리에이터 안에 들어있는 viewport예요. Viewport 안에서 이런 고화질 작업을 확인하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뭐 헤어까지 넣으실 수가 있겠죠. 최근에는 헤어 기능이 또 추가돼서 지금 더 훌륭한 헤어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SkinGen이랑 친구인데 얘는 이제 메이크업이에요. 저는 이제 남자라서 정확하게 메이크업 관련해서 잘 모르지만 캐릭터를 제작할 때 우리가 이제 베이스, 파운데이션을 깔고 속눈썹을 하고 이런 것들, 뭐 입술을 칠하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순서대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파운데이션 칠하고 눈화장하고 입술 칠하고 이런 것들을 그냥 여기서 제공하는 그 컨텐츠 세트들을 적용해 보면서, 혹은 얼마든지 내가 라이브러리를 내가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고, 혹은 포토샵이나 Substance Painter에서 제작해서 또 집어넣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또 좋은 게 이렇게 애니메이션이랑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제 눈 감았는데 뭔가 이상해. 그럼 막 뒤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눈 감은 상태로 수정하고 다시 눈 뜨게 만들 수가 있는, 이제 내가 결과물을 예상하면서 진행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른 프로그램이랑 같이 사용하는 것 중에 ZBrush에 관련한 건데요.
기존에 여러분들 workflow를 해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Character Creator의 base model을 갖고 가서 ZBrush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디테일들을 제작하신 후에 map을 이렇게 뽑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원래 다 아는 방식이잖아요. 이렇게 map을 뽑으면은 base 캐릭터는 이렇게 넘어가고, 그렇죠? 그래서 normal map, 뭐 height map 이런 map들을 base가 되는 source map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충분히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존 사용하던 workflow에 Character Creator가 도와주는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주에 보여드릴 iClone이랑 약간 연관된 건데, iClone까지 넘겨서 바로 언리얼과 Live Link를 연결시켜서 내가 굳이 뭐 언리얼 잘 못한다고 하더라도 Character Creator와 iClone을 이용해서 작업을 충분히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언리얼에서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잠깐 넘어가고요. 보시면은 이런 anatomy 같은 부분들을 굉장히 잘 지원하죠. 뭐 살찐 캐릭터, 마른 캐릭터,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애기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뭐 운동선수 같은 완벽한 근육, 움직임까지 우리가 한 번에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나는 좀 anatomy 약하다, 나 얼굴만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도 뭐 이런 식으로 적용하실 수 있겠죠. 이 캐릭터들은 살이 쪘다가 말랐다가 하는 그런 것들이 morph 방식으로 다 작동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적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기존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없지는 않았잖아요. 이런 morph 방식으로 작동하는 뭐 ZBrush에 있는 뭐 human 뭐 G-Builder나 뭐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이런 애니메이션까지 통합된 이런 workflow 그동안 있었나 라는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최근에 이제 Reallusion 공식 홈페이지에 Reallusion 솔루션들을 활용한 작품이 하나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 되게 짧아가지고 순식간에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Heroes of Bronze Journey라는 건데 약간 뭐랄까요, 게임의 약간 그런 cinematic 영상처럼 만들었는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workflow에 Character Creator로 캐릭터를 제작을 해서 이분은 이제 Blender로 제작하고 iClone까지 사용해서 이 수많은 캐릭터와 수많은 캐릭터의 애니메이션 그리고 얘네들이 상호작용하는 것들을 작업을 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이런 workflow가 굉장히 이제 쉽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트에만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전에는 뭔가 만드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조금 있었다면은 그런 부담들이 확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사용해서 만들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세프키 이브라임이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제가 또 좋아하는 캐릭터 웨스트월드의 에드 해리스를 이제 모델링을 딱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작품인데 이것도 Character Creator를 이용해가지고 작업을 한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리만 조금 줄일게요. 총 5부작으로 tutorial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확 이해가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아티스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기존에 하던 그 workflow 있죠. 그 workflow를 그대로 이용하고 하지만 Character Creator의 그 base 모델링을 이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한 거예요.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작업 방식을 해치지 않으면서 Character Creator의 좋은 기능들만 쏙쏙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분은 texturing도 마리로 했지만 나중에 보시면은 Character Creator의 SkinGen을 이용해서 좀 추가적인 그 피부 재질의 합성 과정을 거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이렇게는 다 할 수 있죠, 모델링. 네. 그래서 ZBrush를 갖고 가서 이런 고quality 모델링을 하고 텍스처를 뽑고, 이분은 이제 헤어도 마야에서 따로 만드셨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헤어 시스템이 최근에 추가되면서 지금 요거보다 더 쉽게 quality를 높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Character Creator 안에 불러온 화면인데 굉장히 quality도 좋고 지금은 이제 SkinGen에서 추가 스킨 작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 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Character Creator에 불러와가지고 확인을 했다. 이분이 뭐 최종적으로는 아놀드로도 렌더링도 하고 그 언리얼로도 import를 해서 그러니까 다양한 multi-use 캐릭터를 만드신 거죠. 보시면 장점이 이런 포즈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표정도 마찬가지고 이런 포즈 같은 것들도 내가 캐릭터를 모델링 함과 동시에 이 캐릭터를 살아 숨쉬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어서 또 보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설명드릴 내용이랑 약간은 연동이 된 건데 지금은 아직은 Character Creator예요. Character Creator에서 다양한 표정을 넣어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죠. 만약에 이 표정이 내가 필요해서 넣었는데 여기 모델링이 좀 어색한데? 라고 했을 때 부담 없이, 우리가 항상 3D 하는 사람들은 뒤로 가는 걸 사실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무서워할 필요 없이 바로 뒷작업으로 가서 고치고 넘어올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유연한 workflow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표정 같은 것도 넣어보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내가 결과물을 예상하면서 작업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미 viewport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quality를 충분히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뭐 이런 facial, 이런 profile도 넣어보고, 그쵸. 저도 이렇게 예전에는 이런 습관이 없었는데 이제는 캐릭터를 만들면은 이렇게 집어넣고 막 움직여보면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에도 이런 rigging 시스템이나 뭐 예를 들면 mocap 장비나 다 있었지만 개인화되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끝내기는 어려운 시스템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1인으로도 충분히 마지막 작업까지 갈 수 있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리얼 링크로 내보내가지고 요건 이제 iClone인데 iClone과 Unreal Link에 큰 차이 없는 viewport를 이용해서 내가 iClone에서 많은 작업을 하고 언리얼로 넘기는. 근데 사실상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Character Creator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Character Creator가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작업들 굉장히 재밌겠죠? 여러분들도 이제 곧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음 주에 보여드릴 iClone 세미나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 자세히 다뤄볼 게 없이 굉장히 쉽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금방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이렇게 몸에 붙어 있는 이런 애니메이션, body 애니메이션까지도 쉽게 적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원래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에다가 아티스트라서 좀 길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조금 더 ZBrush workflow에 좀 특화해서 이 하비에르 바르뎀 모델링을 한 분인데요. 이제 이렇게 뭔가 이런 식으로 살아 움직인다 싶으면은 아, 이게 Reallusion의 workflow가 첨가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보시면 ArtStation에 이 호세인 디바라는 아티스트 분께서 이건 이제 언리얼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최종 작업을 했다라고 작업을 해 놓으신 건데 뭐 quality가 상당히 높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머리카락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은 조금 더 쉬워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분도 자신의 workflow를 해치지 않고 내 base model에서 바로 ZBrush로 이분도 넘긴 거예요. 제가 또 이따가 또 다른 방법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해서 내가 불러온 이 모델을 ZBrush에서 내가 깎았다. 우리 다 이 정도 깎을 수 있죠. 이렇게 열심히 깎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똑같아요. 여러분 기존에 사용하던 workflow. Divide를 높인 다음에 여기에 추가 sculpting을 진행을 하고 뭐 피부 디테일 같은 거, 뭐 texturing XYZ 같은 소스 같은 걸 사용했을 수도 있죠. 하고 이분은 이제 뭐 이런 수염과 헤어까지 다 여기서 제작을 했는데 지금 더 쉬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quality는 굉장히 높죠. 이건 뭐 이제 아티스트의 어떤 능력에 따라서 이거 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지만 바로 그 Character Creator로 export를 해가지고, export가 아니라 링크예요, 사실. 바로 연결이 됩니다. 바로 연결을 시켜서 바로 살아 움직이는 캐릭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특히 우리 이제 modeler들은 이제 얼굴에 좀 집중을 하긴 하지만 body까지 완벽한 상태로 애니메이션이 된다, rigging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도 iClone으로 이런 식으로 넘긴 다음에, 그러니까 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Character Creator, iClone, 이 workflow를 떼놓고 생각하기는 어렵다. 저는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 연동되는 것들이 너무나 굉장히 재밌고 좀 성능이 좋게 돼 있기 때문에 연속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저번 웨비나에서 한번 보셨을 텐데 그때 영상이 약간 끊기기도 하고, 요번에는 Character Creator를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요 cloth 관련된 이 K-팝 스타일, 이 댄스에 관련된 요 영상을 한번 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제가 넣어봤고요. 자, Character Creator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너무나 좋은 예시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응용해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제가 응용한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뭐 주된 거는 이 댄스를 하면서 이 의상에 이런 그 접히고 이런 시뮬레이션들을 내가 라이브로 표현을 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영상의 어떤 의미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작업을 시작했느냐. Character Creator에서 이분은 뭐 ZBrush 따로 안 간 것 같아요. 그냥 Character Creator에서만 제작을 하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의상은 요즘에는 거의 Marvelous로 많이 하죠. Marvelous를 사용해서 지금은 빠져 있지만은 iClone으로 넘긴 애니메이션 된 캐릭터를 Marvelous에서 불러왔겠죠. 그래서 이런 캐시를 뽑아가지고 언리얼에 올려서 라이브로 만들었다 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또 진행이 되니까. 근데 이 Korean Style Girl인데 한국 사람이 만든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Character Creator에서 여러 가지 morph를 사용해서 내가 작업을 진행했다. 그렇죠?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 데모로 보여드리겠지만은. 그래서 메이크업까지 사용해가지고 조금 화장까지 해서 다 캐릭터를 끝낸 거예요. 이분은 modeler가 아닐 수도 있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요건 이제 Marvelous 부분이니까 여기 살짝 넘어갈게요. Marvelous Designer로 옷을 제작하고 얘를 이렇게 보내겠죠. 의상도 보내고, 지금 캐릭터는 그 Reallusion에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한 상태로 보내면은 Marvelous의 그 움직임에 맞춰서 cloth를 시뮬레이션 해주는 기능이 있죠. 그거를 적용해서 캐시 파일을 만들었겠죠. 응용이에요. 그래서 이 그 의상이 멈춰있는 형태를 뽑은 게 아니라 이 응용된 형태로 얘네 캐시 파일을 추출해가지고 사용하는 부분이고, 똑같이 quality, 그러니까 texturing 작업이죠. 이거는 texturing 작업을 위해서 ZBrush에서 추가 작업을 해주고 당연히 Substance로 넘어가겠죠. Substance에서 texturing 작업을 해줬다. 그렇죠? 의상 같은 거는 요즘에 뭐 거의 texturing은 Substance에서 많이 끝이 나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workflow에 Reallusion의 workflow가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Character Creator에서 지금 세팅된 캐릭터들 내가 미리 감을 잡아볼 수 있겠죠. lighting도 잡아보고 포즈도 잡아보면서 큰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표정 같은 것도 넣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Character Creator는 일단은 확인용이지만 이 소스들 있잖아요. 이 소스들이 결국에는 iClone이랑 같이 쓰는 소스예요. iClone은 예를 들면 얘가 움직인다고 하면 Character Creator에서는 멈춰 있긴 하지만은 잘 적용이 될지 안 될지를 확인할 수 있는 소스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lighting preset들도 갖고 있기 때문에 lighting preset을 넣어보면서 내 최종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다. 굉장히 응용해서 사용한 케이스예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이라면 여기서 옷을 입히고 다 했겠지만은 의상을 불러와서 RMB 캐시만 적용을 하고, 내 캐릭터에는 원래 이제 여기서 이제 보냈을 테니까 내 애니메이션 춤으로 돼 있는 애니메이션 세트를 보내서 정확하게 맞겠죠. 왜냐면 이 애니메이션으로 저 시뮬레이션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흔히 만들기 쉽지 않은 저런 출렁하는 옷을 딱 올렸을 때 뭐 찰싹하는 뭐 이제 그런 표현들을 같이 첨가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언리얼로 넘겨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Reallusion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Reallusion과 연결되는 auto setup을 이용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아마 배경 같은 거 좀 세팅을 하고, 그리고 애니메이션 스피드 같은 거를 조금 조절을 해가지고 뭐 여기서 뭐 예를 들면 effect나 이런 거 언리얼에서 좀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굉장히 혼자 했는지는 사실 모르겠거든요. 근데 혼자서도 가능할 정도의 quality로, quality는 아니죠. quality만 봐서는 혼자 했나 싶지만 작업 과정을 보니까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의 역량으로 진행을 했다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왜 여기 갑자기 smart hair를 붙였냐. 앞선 영상들에는 여기에 이제 업데이트 된 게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이 smart hair 시스템, 왜냐면 이 모델링 캐릭터 만드는 사람은 이 헤어, 이 뭔가 이 털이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왜냐면 굉장히 작업 양도 많고 정확하게 만들기도 어렵고. 근데 이 smart hair 시스템은 Reallusion이 여태까지 그랬던 것처럼 얘네들을 체계화 시켜놔서, 예를 들면 머리만 보더라도 그냥 머리 통짜가 아니라 윗머리, 옆머리, baby hair, 뒤에 머리, 그 헤어 패치, 두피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까지 다 뭐랄까요, 체계화를 시켜놨어요. 그 수염이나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쉽게 적용하고 그런 소스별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말하는 동안 지나갔는데, 그리고 이런 것들은 모든 요소들은 캐릭터의 스킨에 정확히 붙어 있기 때문에 내가 morph를 아무리 바꾸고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더라도 정확히 따라오는, 그래서 내가 작업하는 도중에 그 Reallusion 제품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굉장히 비파괴적인 방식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넣었다가 뺐다가 콧수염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긴 게 좋겠는데, 그런 것들을 언제든 어떤 시점에서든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헤어 시스템은 뭐 기존의 XGen이나 뭐 마야, 맥스, 뭐 오나트릭스, 블렌더, 뭐 시네마 4D, 뭐 기타 등등의 그런 헤어 제작 시스템과 연동해서 그 소스를 만들어서 이 시스템 안으로 이제 삽입을 시켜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보니까 뭔가 이거를 체계화시키기 굉장히 좋게 돼 있다라는 느낌이 살짝 오실 것 같아요.